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피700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평창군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24시간 대응 체계를 유지하는 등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개인위생관리와 마스크 착용으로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해피700 평창 군정방송 시작합니다. 올림픽 개최 도시 강원도 평창에서 국제포럼이 열렸습니다. 전 세계가 평화를 이야기하기 위해 평창에 모였다고 하는데요. 2020 평창 평화포럼 개막식 현장에 김소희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의 평화유산을 계승하기 위한 제2회 평창평화포럼이 지난 9일 평창군 알펜시아 리조트에서 개막했습니다. 평화 지금 이곳에서라는 슬로건 아래 열리는 평창올림픽의 평화유산을 지속해서 계승하고 한반도 평화체계를 위한 실천 방안을 다양하게 논의하기 위해 평화를 갈망하는 세계 각국 평화 지도자들과 활동가들이 참석했습니다. 평창 평화포럼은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 열렸습니다. 특히 올해는 한국전쟁 발발 70주년을 맞아 한반도 평화 실현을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의지에서 종전을 대주제로 잡았습니다.
지난해하고 좀 다른 점은 지금 금년도에 그 의제를 한 네 가지로 지금 함축했는데요. 올해 과제가 이제 스포츠 평화, 평화 경제, UNSDG, 생태 평화 이렇게 네 가지를 주요 핵심 의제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포럼을 통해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한반도 평화를 위한 어떤 실질적 행동과 실천 과제를 도출하고 저희가 그거를 추진함으로써 우리 한반도 평화에 작은 씨앗이라도 되기 위해서 포럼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세계 유일 분단 지역인 강원도는 남북 간 평화와 신뢰가 지역의 평화와 안정, 접경지역 주민들의 기본 생존권과도 연결되어 있는 만큼 평화를 위한 구체적 실천 방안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이를 국제사회에 전달해 의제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이제 평화 포럼이 끝난 이후에 나오는 여러 가지 합의문이나 결의문에 대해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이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계획들을 수립할 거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후속적인 그런 작은 포럼들, 컨퍼런스를 좀 계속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시작 단계지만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거는 정말 스위스의 다보스 포럼처럼 세계적으로 포럼을 만들어가는 게 저희 이제 궁극적인 목표가 되겠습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전 노르웨이 총리, IOC 위원 등 전 세계 지도자급 인사와 평화 전문가 등 국내외 인사 1000여 명이 참석해 평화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또한 개막식에서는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유치 성공 퍼포먼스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모두가 하나 되어 남북 단일팀 출정 등으로 평화의 상징이 된 평창올림픽의 감동이 2024 동계 청소년 올림픽에서 다시 한번 재현되기를 소망했습니다. 개막식이 끝나고 유엔 창립 75주년 특별 세션과 평창군 등 다양한 기관이 11개 세션을 열어 평화를 주제로 열띤 논의를 펼쳤습니다. 평창군은 평창올림픽 유산과 스포츠와 관광 발전 방안 주제의 토론 세션을 개최했습니다. 평창의 올림픽 시설과 풍부한 산림자원을 활용한 다양한 국제 스포츠 이벤트와 문화대회를 개최하고 스포츠 관광 산업뿐만 아니라 마이스 사업까지 활성화시켜 나가기 위해 국민과 함께 지혜를 모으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둘째 날인 2월 10일에는 보다 심층적이고 다각적인 주제로 본격적인 논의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이희범 전 2018 평창 조직위원장이 좌장을 맡은 가운데 구닐라 린드버그 IOC 위원, 유승민 2018 평창 기념재단 이사장 등이 연사로 나서 올림픽 휴전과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평창 동계올림픽 유산 확산이라는 주제에 대해 연설했습니다. 지난 1월 유치에 성공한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은 역사상 유럽을 벗어나 아시아 지역에서 열리는 첫 번째 대회입니다.
작년 여름부터 IOC에서 어떤 그런 저희와의 논의가 좀 있었습니다. 근데 평창이라는 곳이 또 강원도라는 곳이 아무래도 바로 전 동계 올림픽을 했기 때문에 지리적인 여건이라든가 시설적인 측면, 그리고 많은 자원봉사자들과 시민들 올림픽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서 그런 부분들이 IOC원들과 또 IOC에 잘 설명이 되지 않았나.
청소년 올림픽은 성인들이 참가하는 경기 중심의 올림픽과는 달리 청소년 선수들에게 스포츠인으로서 다양한 경험과 교육을 제공하는 축제로 경기 외에도 다채로운 교육과 문화 프로그램 등이 열려 스포츠를 넘어서는 사회 문화적 효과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교육을 통해서 서로의 가치를 공유하고 각국에 모인 청소년들이 같이 교류하고 문화적 차이를 느끼고 서로가 어떤 진짜 이 미래를 위해서 같이 이런 부분들을 함께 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장이지, 막 이거를 위해서 경쟁을 막 하고 정말 뭐 졌다고 눈물 이런 거보다는 좀 더 교육적인 측면이 많은 게 청소년 올림픽입니다.
또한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통해 높아진 동계 스포츠의 저변을 청소년층까지 확대하고 아시아 동계 스포츠의 중심지로서 강원도의 입지를 높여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있는 시설, 또 현재 가지고 있는 저희의 프로그램들, 또 2018 평창 기념재단이 그 올림픽 유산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만큼 준비에 대해서는 차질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부터 단계별로 준비를 하다 보면 더 좋은 성과, 그리고 많은 평창 군민들, 강원도민들께서 다시 한번 평창올림픽의 그런 향수를 다시 한번 느끼시고 정말 열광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잘하겠습니다.
올해로 두 번째를 맞이하는 2020 평창 평화포럼이 개막했습니다. 평창에서 시작된 평화의 물결이 한반도를 넘어 전 세계에 퍼져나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참여와 관심 속에서 세계적인 포럼으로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햇빛 700 김소혜입니다.
평창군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초기 감염 여부 확인을 위해 환자 분류소 및 선별진료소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1일부터 보건의료원 응급실 옆 외부 공간에 선별진료실을 별도로 설치해 운영하고 있으며 신속한 대응체계 구축을 위해 TF팀을 구성하고 24시간 대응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1월 20일부터 다중이용시설 등에 집중적으로 예방물품 및 리플릿을 배부하고 주민 홍보 및 예방활동에 주력해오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무엇보다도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는 개인 위생관리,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 씻기, 기침 예절, 마스크 착용 등 가급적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를 피하는 것이 좋다고 당부했습니다. 분쟁지역 강원도의 청소년이 함께하는 평창 피스컵이 지난 2월 8일부터 9일까지 이틀간 진부체육공원 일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경기는 대한민국 3팀과 동티모르, 볼리비아, 케냐 등 총 6팀 선수 36명이 축구라는 스포츠를 통해 국적에 관계없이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9일 결승 경기에는 구닐라 린드버그를 비롯한 IOC 위원과 유승민 2018 평창기념재단 이사장이 참석해 스포츠를 통해 평화를 이어나갈 청소년들을 격려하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관계자는 이번 피스컵 대회가 국경과 경쟁을 넘어 화합의 장, 평화의 한마당이 되었다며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평화가 평창 평화포럼을 통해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평창군 평창국민체육센터에서는 2월 22일까지 레슬링 국가대표의 합숙훈련이 진행됩니다. 레슬링 국가대표 상비군 합숙훈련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 총 4차례에 걸쳐 진행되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파에도 전국대학, 실업팀 등 200여 명의 선수들이 맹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군은 1월 초 전지훈련 유치를 위해 3천여만 원을 들여 선수 교육을 위한 빔 프로젝터 구입과 체력 단련기구를 추가로 설치했고 선수들의 재활치료를 위해 원적외선 온열 마사지기도 구비했습니다. 한편 2020년 2월 현재 레슬링, 태권도, 동계 종목 등 4개 종목 60개 팀의 선수들이 평창을 다녀가 4억 7천여만 원의 경제 효과를 거뒀습니다. 지난 10일부터 11일까지 평창군은 평창 로컬푸드 기획 생산 시스템 구축 마을 리더 교육을 개최했습니다. 평창군은 로컬푸드가 지역 농업 농촌과 밀접하게 연계하기 위해서는 마을 리더들의 역할과 역량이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해 교육을 진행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마을 리더들의 로컬푸드 사업에 대한 이해 증진을 위해 로컬푸드와 푸드 시스템의 이해 및 실천 사례, 먹거리 정책과 비전 공유, 마을 리더의 역할 및 실천 사례 등을 교육합니다. 관계자는 향후 평창 로컬푸드 기획 생산 시스템 구축을 위해 마을 리더 교육을 시작으로 읍면별 설명회와 마을별 찾아가는 로컬푸드 교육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10일 평창군은 문화복지센터에 주민소통을 위한 특별 공간인 수다벅스를 오픈했다고 밝혔습니다. 수다벅스는 이름이 가지는 의미 그대로 주민들이 자유롭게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휴식을 가질 수 있는 카페 형식의 공간으로 문화복지센터 1층에 마련됐습니다. 군은 매핑 시스템을 이용해 향후 프로젝터와 영상을 통한 교육, 프로그램 운영이 가능하도록 공간의 다목적성을 추구하고 영상 콘텐츠 제작 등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공간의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관계자는 주민의 행복한 복지정책 추진을 위해 여가, 건강, 일자리, 동아리 활동 등 주민들의 다양한 욕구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다 함께 행복한 평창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은 걷기 모바일 앱 워크온이 큰 인기몰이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걷기 활성화 전략으로 진행된 걷기 모바일 앱 워크온은 10일도 되지 않은 기간에 600명이 넘는 주민이 가입해 평창 걷기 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워크온 커뮤니티는 스마트폰을 가진 평창군민은 누구나 가입 가능하고 실시간으로 걸음수와 구성원 간 랭킹 순위를 확인할 수 있으며 게시판을 통해 건강정보까지 공유할 수 있어 주민들의 건강 소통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생활 속 틈틈이 혼자서도 관리 가능한 모바일 앱을 통해 더 건강해지는 평창군이 되길 기대하면서 평창군민 모두가 워크온에 가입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홍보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평창군은 올해부터 100만 원 미만의 보조사업에 대해 보조금 청구 절차 간소화를 추진합니다. 관계자는 절차 간소화가 자칫 농업 보조사업에 대한 책임의식의 결여로 비춰지지 않도록 농가의 보조사업 청렴 이행에 대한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평창군은 공동주택단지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 2020년 공동주택 유지보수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15세대 이상의 공동주택 중 사용검사 후 10년이 경과한 단지에 대해 유지보수에 필요한 소요사업비의 50% 이하 금액을 예산 범위에서 지원합니다. 평창군은 총 1억 6천만 원의 예산을 확보해 관내 농공단지 활성화 지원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 자격은 관내 해당 농공단지 입주기업으로 물류보조금, 인증지원 보조금, 통근버스 운영 지원금을 통해 제도적으로 안정적인 지원을 합니다. 평창군이 농촌 지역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주택 개량 사업과 농촌 빈집 정비 사업을 추진합니다. 관계자는 이번 사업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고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은 물론 귀농귀촌을 원하는 도시민의 유입을 유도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